기억력 향상법 핵심 단어법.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과학적 기억법으로 학습 효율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핵심 단어법이란? 핵심 단어법은 Atkinson과 Raugh가 제안한 과학적 기억법입니다. 핵심 단어법은 외울 대상과 소리 또는 이미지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핵심 단어법은 기억해야 할 정보를 쉬운 핵심 단어로 변환하는 방법입니다. 핵심 단어법은 어떻게 작동할까? 첫째, 요약하기입니다. 복잡한 정보를 대표하는 핵심 단어로 요약하기입니다. 둘째, 연결하기입니다. 이미지, 소리, 연상과 함께 묶어 연결하여 암기하기입니다. 셋째, 활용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음악 오선 이지비디에프를 Every Good Boy Does Fine과 같은 핵심 단어로 암기하기입니다. 실제 적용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영단어 연결 사례입니다. Cab and 택시 그림을 떠올려 핵심 단어를 쉽게 기억합니다. 둘째, 공식 암기 사례입니다. 각 항을 상징하는 한 글자 조합으로 공식을 만들어 기억합니다. 셋째, 역사 연도 기억 사례입니다. 중요 연도를 의미 있는 이미지로 연결해 기억합니다. 핵심 단어법의 장점으로는 장기 기억 전이, 복잡한 정보 암기, 요약 능률 향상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먼저 핵심 단어법은 일시적 암기가 아닌 장기 기억으로의 전환 효과가 좋습니다. 둘째, 핵심 단어법은 복잡한 정보를 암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정보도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핵심 단어법은 요약 능력이 향상됩니다. 정리와 요약 능력까지 자연스럽게 발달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억법과의 시너지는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첫째, 핵심 단어법은 위치법, 묶음법, 연속단어법과 병행 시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핵심 단어법은 이미지화 스토리텔링, 주기적 반복과 결합해서 적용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셋째, 핵심 단어법은 메타인지 학습, 간격 반복 활용 시 완벽하게 복습할 수 있습니다. 실전 팁 및 따라하기입니다. 핵심 단어법은 반복 일정으로 복습 주기를 정해 꾸준히 반복하세요. 핵심 단어법은 시각화시켜서 핵심 단어의 그림, 색, 소리를 적극 활용하세요. 핵심 단어법은 테스트 플래시카드와 셀프 테스트로 인출력을 강화하세요. 이제 기억의 달인이 되어보세요. 핵심 단어법으로 암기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꾸준한 실천으로 기억력을 향상시키세요. 오늘 단 하나의 단어부터 직접 시작해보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친구들에게 공유하고 기억력 향상이 필요한 사람을 태그해주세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